아, 여기도 저의 현장입니다. 네, 일하는 현장. 노가다는 계속 되어야 된다. 네, 노가다는 멈출 수 없다. 손님이 들어올 때까지 노가다는 해야 된다라는 철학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 예, 노가다 현장이고요. 자, 여기는 제이파크 앞이에요. 예, 제이파크 앞에 라이브 바라고 해야 되나요? 네, 라이브 바. 예, 여기에 업그레이드 공사를 또 하고 있어요. 근데 역시 빈 공간에 사실 그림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노노이 노노이 hello 해줘.
Hello.
아, hello. <laughs> 이게 다예요. Hello가 다야. 예. 그전에도 제가 영상에 몇 번 보여드린 적 있죠? 이 친구. 예. 형이에요. 저보다 형. 저보다 한 살 형인데 좀 더 많이 먹어 보여요. 이 친구는 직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라토너. 예. 이 지역에서 마라톤 대회 나가서 우승한 적도 있고, 사이클 대회, 예, 사이클도 하고요. 무엇보다 본업은 이 그림 이렇게 그리는, 예, 보이시죠? 비틀즈 그림이에요. 예, 아, 완전 예술이죠. 이 보고 따라하는 그림은 제가 봤을 때 이 친구가 넘버원인 것 같아요. 정말로 잘 그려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지금, 예, 벽 공간에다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뭐를 그리냐면 마돈나 있죠? 마돈나 얼굴을 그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돈나. 예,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오늘부터 몇 번 찍어서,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먼저 이렇게 자로 사이즈를 재죠. 예. 안 되는 게 없어요. 우리 노노에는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안 되는 게. 이게 원래 여기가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는 시즌이면 뭐 버글버글하고 그래야 되는데, 버글버글 <laughs> 북적북적하고 해야 되는데 <laughs> 예, 손님이 이상하게 그 YTN에 엊그제 뉴스 보니까는 이상하게 세이브만 조금 더 다른 곳보다 많이 손님이 없다고 방송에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참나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보세요. 여기가 제이파크 앞인데 뭐 그전 같으면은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손님들도 많고 워킹 손님도 많고. 근데 없어요. 왜 이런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뭐 달러 강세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데 11월 달부터는 조금 들어온다고 하니까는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도 여러분 여기 보시면 그 샹스라고 하죠. 제이파크 앞에 이 단지가, 이 상가 단지가 있는데 임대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꽉 찼어요. 1층은 거의 다 꽉 찼습니다. 근데 더 재미있는 건 1층에 임대하신 분들이 100%. <laughs> 네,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서 전부 다 한국 분들이 임대하셨어요. <laughs> 그만큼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신다는 얘기죠, 여기에. <laughs> 아유, 오늘도 빨리 하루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 죽겠네. 그냥 일하기도 싫어 죽겠고 그냥 몸만 따라준다면 맨날 소주 5병씩 먹고 싶은 마음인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그냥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거는 없네요. 없어. <laughs> 그전에는 술로 풀었는데 이 체력이 안 되니까 술로 못 풀고. 아, 지긋지긋하다 정말로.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세부 도깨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멍하니 그냥 TV 앞에서 이렇게 한참을 보고 있었거든요. 예. 아니, 근데 제가 이런 TV를 볼 기회가 없는데 여기 오니까 TV가 저렇게 잘 나오네. <laughs> 그것보다 저렇게 걸그룹이죠. 트와이스인데 멍하니 보고 있다가 너무 웃겨서 제가 영상 찍는 거예요 지금. 아, 걸그룹이 왜 <laughs> 인기가 있구나라는 거를 제가 새삼 느꼈습니다. 저도 이렇게 앉아갖고 보게 된다니까요. 이렇게 멍하니 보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와, 근데 이쁘네. 한국 여자가 제일 이쁘다니까 보면. 예, 이렇게 여기는 또 전 세계인들이 많이 놀러 오는 곳이잖아요. 어, 그래. 수술을 했건 안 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일단 이쁘잖아. 트와이스인가 보네. 트와이스. 또 영상 보고 나한테 욕 겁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냥 이쁜 걸 어떻게 이쁘다고 해야 지금 못생겼다고 그래요? <laughs> 일하다가 이게 화면이 나오길래 멍하니 한참을 서가지고 보고 있다가 내 자신이 너무 한심해서 영상 잠깐 들어봤어요. <laughs> 이게 여기가 수신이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유튜브로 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좋으면 선명하게 얼굴까지 자세하게 보이고 조금 수신이 안 좋다 그러면 약간 흐릿흐릿하게 나오고 그러네요. 야, 아, 이런 거를 제가 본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이런 거 TV로 이걸 본 지가 한 10년? 10년 전에도 안 봤던 것 같은데 이런 거를 걸그룹 이렇게 TV에 나오는 거를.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사실 한국 여자분들을 구경을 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 필리핀은 사실 남자분들도 구경하기 힘들고 한국 사람 구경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TV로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하고 나중에 한국 가면 되게 신기할 것 같아요. 한국 분들 한꺼번에 막 많이 보고 그러면 진짜 바보 같은 발언이다. 바보 같은 발언. <laughs> 아무튼 이렇게 앉아서 멍하니 보고 있으니까 좋기는 합니다. 예, 역시 동바예요, 동바. 참나. 나는 왜 이렇게 여기 온 지 한 30년 된 것 같지, 느낌이? <laughs> 아유, 이래야겠습니다. <laughs> 어? 빠빠가. <laughs> Who is mom? Husband? Really? Really husband? Wife? 아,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러면 안 되는데. Really? 맞냐? 진짜야?
Wife? 야, people already patay wife di ba? 어, new girlfriend? New? 어, 빡빡이. <laughs> 빡빡이 number one. <laughs> 나 진짜 너 때문에. 오케이. 야, 버랄. <laughs> 와이프래, 와이프. New wife. <laughs> 대놓고 얘기하네. 어. So many wife였어? 빠르빠르야? 야, 능력도 좋다, 너는. 아니, 제가 왜 그러냐면, 제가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려나 모르겠지만, 저 친구가 한 3달 전에 와이프가 병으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래서 사진 보면서 막 울고 그랬단 말이에요, 얘가. 아, 근데 어느새 여자친구를 만들었지? <laughs> 새로 또 새 각시를 얻었네. 아무튼 잘 헤어지고 잘 만나고 해요. Ma'am, ma'am, car, car. <laughs> Asa ka, ma'am?
Turn on.
아, asa polito house? Na, na? No work? <laughs> 야, <laughs> 미치겠다, 안젤라. 야, 대체 wala hair guy. People maybe in the 3 months ago in the patay in the die wife patay.
Oh, really, sir?
Really? Really? Patay already. 근데 지금 now already in the meet new wife meet. 와, rich다 rich. 대박이다 진짜로. 와, 저도 change 했어? 야, 대박이네.
Change.
<laughs> 진짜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요, 제가. <laughs> 오늘은 좀 늦게 퇴근합니다. 아, 요즘엔 제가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 보잖아요. 저도 뉴스를 많이 접하고 사니까 뭐 경기 침체, 뭐 러시아 전쟁 이런 것도 문제지만 세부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예, 관광객이 세부가 제일 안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정말 걱정이에요. 아, 예, 이게 코로나 때는 차라리 지금보다 상황이 더 나은 분위기였어요. 왜 그러냐면 손님들은 안 들어오지만, 손님분들은 안 들어왔지만 사실 혜택이 좀 있었거든요. 예, 핸디캡이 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용서가 안 돼. 예, 이 월세 내라고 하는 것도 100% 다 내야 되고, 손님이 없는 거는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큰일이에요. 참 유독 세부만 좀 갇혀있는 분위기입니다. 예. 아, 자, 이 전쟁 얘기 안 해야 되겠지만 이 전쟁이 빨리 끝나야 정말로 환율도 좀 내려가고 해서 편하게 여행 올 수 있는 어떤 그런 조건들이 맞춰질 텐데 진짜 걱정이네요. 아유, 여기는 그래도 어우, 화려하네. 어우, 손님이 많아요. 여기는 보시면 예, 로컬 사람들이 가는 야시장 같은 식당이거든요. 제가 화면에 몇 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예. 손님이 많은데 이쪽에는 손님이 꽤 있습니다. 예. 있는 데는 있고 또 없는 데는 없고 그렇습니다. 뭐 전부 없는 건 아니고요. 예. 그래도 촌이어도 화려하죠. 와, 여기는 중국 친구들이 이상한 가게를 문을 열었어요. <laughs> 뭐야, 저기는 뭐 하는 데지 도대체? 예, 여기가 막탄 뉴타운 앞에 새로 생긴 LG 상가타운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국 기업에서 LG 상가타운을 만든 줄 알았더니 전혀 상관이 없는 곳이더라고요. <laughs> 보이시죠? 예, LG 가든워크. 여기 임대료를 제가 또 알아봤잖아요. 임대료가 얼마 정도 하냐면 one square당, 네, 1 square meter당, 평방미터당 한 25,000원 이상 합니다. 그러면 한 평에 한 8만원에서 9만원 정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평에 8만원, 9만원이면 30평이면은 엄청나죠. 한 300만원 돈 되는 거죠. 예, 30평에 300만원. 이 말이 되냐고요. 엄청 비싼 거예요. 얘가 뉴타운 바로 앞이라는 이유로 엄청 비쌉니다. 아, 말이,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 39 27이면 270만원. 거기에 tax 세금 내야 되고 관리비까지 하면은 한 330만원 정도 되네요. 예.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저기도 거의 다 임대가 끝났더라고요. 야, 근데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 이쪽이 개발된다고 좀 이렇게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쪽이 좀 앞으로는 많이 좋아질 거다. 이 막탄 뉴타운 이쪽에도 지금 굉장히 많은 빌딩들이 들어섰죠. 아파트 값이 한 5년 전보다 한 40%는 오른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올랐을 겁니다, 아마. 아, 오늘도 정말 힘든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힘내십시오. 세부 도깨비TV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